착한 스쿠터가 미쳤어요. 349만 원하는 배달용, 출퇴근용, 레저용 스쿠터를 299만원에 지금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PCX 가격과 NMAX 가격이 거의 400~500만원 하거든요. 그럼 같은 급의 기종을 거의 40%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라고 합니다. 이 기회에 가성비갑인 스쿠터를 한 대 구입해야겠습니다. PCX 중고 가격이 거의 200~300만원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중고 사서 흔한 말로 개고생하는 것보다 중고 사서 후회하는 것보다 PCX와 NMAX보다 훨씬 안정감 있고 속도감도 좋은 299만원짜리 iMAX 125 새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착한 스쿠터가 재미있는 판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중고 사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새거 사서 스트레스 받지 말자. 너무 맘에 듭니다. 비싼 스쿠터 패스하고 가성비 최고 스쿠터 iMAX 125 가격 정책이 바뀌기 전에 빨리 구매해야 할 스쿠터 1순위입니다. PCX와 X의 장점을 모아 개발한 착한 스쿠터 iMAX 125는 2023년 가장 통큰 가격 결정이라고 합니다. 배달업이 사그라들면서 시장에는 PCX가 정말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출퇴근용으로 사용하려는 분들도 많고 배달업으로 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문제는 중고를 사서 문제가 생기면 하루 또는 3일 이내에 AS를 해주고 끝이라는 것이죠. 알 수 없는 중고차의 속사정을 운만 믿고 샀다가는 큰 코 다친다고 합니다. 중고 스쿠터를 사고 난 후 후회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지금 착한 스쿠터가 새로운 가격 정책을 내놨습니다. 착한 스쿠터가 PCX와 NMAX 장점을 살린 iMAX 125 스쿠터 가격을 센스있게 내렸다고 합니다. 중고를 사는 것보다 새 스쿠터를 사는 게 이치에 맞다는 상식적인 판매 전략인 것 같습니다. 수냉식 스쿠터인 iMAX 125를 299만원에 판매한다고 합니다. 엄청나게 환영할 만한 소식입니다. 소비자의 선택폭이 크게 늘어난 환영받을 결단입니다. 자, 그럼 판매 형식을 보면 299만원에 판매되는 iMAX 125 조건은 AS 기간을 3일 보증하며 키로수는 100km로 한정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유로5 합격을 받은 스쿠터는 거의 고장률이 없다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엄청난 대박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1개월 AS 보증 키로수 1000km는 309만원. 혹시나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스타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3개월 AS 보증 키로수 2000km는 319만원, 6개월 AS 보증 키로수 5000km는 329만원, 12개월 AS 보증 키로수 1만 km는 349만원이라고 합니다. 출퇴근 배달 레저용 모두 가능한 최상급 가성비 iMAX 125 지금이 기회입니다. 출퇴근용을 편안하게 기분 좋게 하는 방법은 이제 나만의 스쿠터를 타는 것 아닐까요? PCX 중고를 299만원 주고 사는 것보다 2023년형 iMAX 125 299만원 주고 새로 사는 게 정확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오늘 기분이 좋아질 거랍니다.